삼진엘앤디가 2년 연속 적자로 인해 차입 부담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차입금의 대부분이 단기 차입금인 상황으로 상환부담과 이자 비용 증가 등이 재무 안정성 악화를 가속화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유상증자 등 별도의 자금 조달이 없다면 결국 수익성 회복이 무엇보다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진엘앤디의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은 2,564억 원으로 전년 대비 15.5% 증가했으나 영업이익은 -15억 원으로 손실폭은 더욱 확대됐습니다. 영업이익의 경우는 ESS 부품의 수익성 부진과 작년 초 반도체와 관련된 원자재의 가격 상승으로 인한 원가 부담 증가가 원인으로 알려졌습니다. 필요한 것은 수익성 개선입니다. 별도의 자금 조달 계획이 알려지지 않은 만큼 흑자 전환 등을 통해 현금을 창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비용관리가 핵심이란 분석입니다. 매출 성장세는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적자의 이유도 결국 원재료 가격 상승 등이 주원인이었습니다. 다만 실적 개선을 통한 현금 창출로 차입금을 관리하는 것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동관고미전자의 베트남 이전은 올해 3월 완공된다고 해도 하반기부터 이뤄져 가동률 등을 고려했을 때 베트남 신공장에서만 수익성 개선 효과는 내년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동관고미전자는 중국에서 공장을 임차해 제품을 생산하는 구조로 임차료 부담이 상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